안녕하세요, 소온입니다. 지난달과 같이 라미 프렌즈로 활동하고 있어요. 지난달에는 라미 사파리 캔디 만년필을 써보는 리뷰를 했었지요. 이번엔 노트랍니다. 저는 표지가 은빛은빛한 은갈치색으로 보내주셨어요. 뜯어보기 전에는 딱딱해 보이는 하드커버 때문에 무거울 줄 알았는데 가볍더라고요. 표지를 열자마자 이름을 쓸 수 있는 페이지가 나와요. 전 이 노트를 다 쓰고 제 이름이 아닌 노트의 이름을 정해서 나중에 써줄래요. 제 노트는 소중하니까요. 내지는 무는 노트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전 선에 구애받지 않고 테스트 겸 마구마구 써보았답니다. 만년필이 아주 부드럽게 나가며 뒤 비침과 번짐이 없어서 오 하면서 신나게 썼어요. 하지만 제가 마음에 드는 글씨가 나오지 않아 쓰다 보니 여덟 장을 훅 써버렸어요. 마음에 들 때까지 썼다면 아마도 노트를 다 써버렸을 거예요. 책갈피끈이 두 개나 있어요. 색도 네온네온한 형광색과 남보남보라한 남색으로 되어 있어요. 노트 옆면에도 남색으로 색을 입혀서 고급져 보여요. 필기도구도 넣어 다니라고 펜 고리도 있어요. 다이어리와 내지 구성 빼고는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노트를 고정해주는 끈도 있고 스티커나 영수증 넣으라고 종이 주머니도 있어요. 사이즈는 에이포 반만한 사이즈예요. 좋은 노트를 받았으니 마음에 담은 장면과 글을 써보려 해요. 올해 저는 식물에 꽂혔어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요. 관심을 갖고 보니 이름을 한 개, 두 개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해요. 길 지나다가 이름을 아는 꽃이 나오면 예전에 알고 지내던 사람을 만나는 기분이랄까? 제가 코스모스를 심었다고 했었잖아요. 그 코스모스 중에 한 줄기가 일 미터를 훌쩍 넘겨서 윗집에서 꽃을 보겠다며 걱정했는데 요즘 비바람이 너무 불어서 옆으로 누워서 꽃을 피우고 있어요. 장마가 끝나면 보내줘야 할 것 같아요. 잘 보내고 올 봄에 데려왔던 수선화의 구근을 제가 잘 정리해 두었거든요. 가을에 심어서 내년 봄에 꽃 피워보는 것에 도전해보려 해요.
겨울 서리를 맞은 흙과 꽃이 봄에 피는 것을 보니 사람이나 식물이나 힘들고 어려울 때를 잘 이겨내야 꽃을 피우나 봅니다. 여름 장마도 잘 이겨내며 우리 가을맞이를 잘 해보아요. 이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하트 뿅!